오늘 말씀 제목이 있는 사 절에 보니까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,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쓸 때 환난 가운데 우리를 위로해 주는 분은 하나님이시다. 고난이 있지만 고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위로가 있으니까 소망 가운데 잘 견디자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아시아에 당한 고난이 얼마나 큰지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나 지금 살 희망까지 꺾여버렸고 사망 선고받은 몸같이 힘들지만 이런 죽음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건져주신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 소망 가운데 살고 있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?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내가 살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힘들고 내가 내 몸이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고 정말 숨쉬기조차 힘들 정도로 힘든 일이 있었다. 다 지금 우리가 이런 상태 아닙니까? 살 소망이 없고 사망 선고를 받은 것 같고 숨쉬기조차 힘들 정도로 지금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위로가 필요할 정도로 우리는 다 힘들게 살고 있다는 게 쉬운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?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 차 유행으로 나라 전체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한숨과 탄식이 나오면서 힘들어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낙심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면역력을 우리 몸에 심겨주셨습니다. 고난을 당한다고 다 죽는 게 아닙니다. 고난은 잠시 우리가 우리를 쓰러지게 할 수는 있지만 그냥 죽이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의인의 신앙은 일곱 번 넘어진다 할지라도 아홉, 여덟 번째 일어나거니와. 이사야 사십 장 일 절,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가 위로하라, 내 백성을 위로하라. 이사야는 이사야서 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이야기할 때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만신창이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희망이 없었습니다. 이렇게 포기하고 살았는데 이사야는 이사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위로하라 하면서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. 우리의 눈을, 우리의 기대를, 우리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면 하나님 안에 위로가 있을 줄 믿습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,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. 그럼 평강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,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직장 일이든 가정 일이든 교회 일이든 어떤 일에 제한을 두지 말고 기도하라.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지금처럼 바이러스가 창궐해도 살 소망이 없는 것처럼 큰 사망이 우리를 얽매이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. 시편 사십 편에도 다윗이 기가 막힌 웅덩이 가운데 있을 때 부르짖었다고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있는 그 자리에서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예배드리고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있는 자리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. 낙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바라보십시오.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믿음으로 잘 견뎌서 내 견딤의 승리가 다른 사람에게 승리가 되는 삶을 살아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샘이 흘러넘치는 살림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